8년 전 이선우는 아내 김지은과 뱃속의 아이를 남겨둔 채 홀로 해외로 떠났다. 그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더 큰 힘을 가져야만 했다. 그가 떠난 후 가족을 둘러싼 거대한 음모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다. 그는 8년 만에 세계적인 기업의 총수가 되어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의 손에는 8년 전 지은과 결혼을 약속하며 건넸던 벚꽃 모양의 목걸이가 들려 있었다. 그는 지은과 아이를 다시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렸다. 그가 돌아온 한국은 8년 전의 모습과 많이 달라져 있었다. 그는 아내와 아이가 살던 작은 집을 찾아갔다. 하지만 그곳에는 낯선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이웃들은 8년 전 지은과 아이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말했다. 선우는 절망에 빠졌다. 그는 아내와 아이를 찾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다. 하지만 그들의 행방을 알 수 있는 단서는 어디에도 없었다. 선우는 아버지의 병문안을 위해 이 가문의 대저택으로 향했다. 이 가문은 한국을 대표하는 명문가였다. 하지만 선우에게는 그저 차갑고 잔인한 곳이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이복형 민혁과 그의 어머니에게 온갖 멸시와 학대를 받았다. 그는 그곳에서 단 한 번도 사랑받지 못했다. 그가 해외로 떠난 이유도 가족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지만 동시에 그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기 위함이었다. 대저택에 도착한 선우는 민혁을 만났다. 민혁은 아버지의 병세가 위독하다며 선우에게 돌아오지 말라고 말했다. 민혁의 얼굴에는 선우를 향한 증오심이 가득했다. 선우야, 네가 여기 왜 왔어? 아버지는 너 같은 놈을 보고 싶어 하지 않아. 너는 이 가문에 필요 없는 존재야. 너는 이 가문의 수치라고. 민혁의 비아냥거림에 선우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저 굳은 표정으로 민혁을 바라보았다. 그는 민혁의 눈빛에서 8년 전의 악몽을 떠올렸다. 그때 선우의 눈에 낯선 여자의 사진이 들어왔다. 사진 속 여자는 그의 아내 지은과 너무나 닮아 있었다. 사진 아래에는 이민혁과 한지은의 결혼 기념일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다. 선우는 충격에 휩싸였다. 그는 지은이 민혁과 결혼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그때 민혁이 선우의 어깨를 치며 말했다. 내 아내야. 아름답지? 너 같은 놈은 평생 저런 여자 못 만날 거야. 민혁의 조롱에 선우는 분노했다. 그는 민혁의 멱살을 잡고 소리쳤다. 한지은이 내 아내야, 내 아이의 엄마라고. 민혁은 선우의 말에 비열한 미소를 지었다.
네, 아내, 하하하하. 너희들은 8년 전에 이미 죽었어. 네 아내가 너를 배신하고 내게 온 거야. 네 아이는 네 아내가 죽였어. 네가 떠나고 네 아내는 너를 버렸어. 민혁의 말에 선우는 분노했다. 그는 민혁을 향해 주먹을 날리려 했지만 그의 아버지의 병실에 들어온 간호사에게 제지당했다. 선우는 아버지의 병실에 들어섰다. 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힘없이 숨을 쉬고 있었다. 아버지는 선우를 보며 선우야, 돌아와서 다행이다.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라고 말했다. 선우는 아버지의 따뜻한 말에 눈물을 글썽였다. 그때 선우는 아버지의 침대 옆에 놓인 책 한 권을 발견했다. 책 표지에는 이선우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선우는 그 책이 아버지의 유일한 유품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책을 조심스럽게 펼쳤다. 책 안에는 이 가문의 비밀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다. 선우는 책을 들고 방을 나섰다. 그는 민혁의 비열한 행동과 아버지의 유언을 통해 이 가문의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는 8년 전 자신이 떠난 이유가 이 가문의 음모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민혁에게 복수하고 지은과 아이의 행방을 찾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나약한 남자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복수를 위해 어떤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선우는 아버지의 유언과 민혁의 비열한 행동을 통해 이 가문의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는 8년 전 자신이 떠난 이유가 이 가문의 음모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민혁에게 복수하고 지은지은과 아이의 행방을 찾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나약한 남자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복수를 위해 어떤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며칠 후 선우는 민혁의 결혼식에 초대되었다. 민혁은 선우를 비아냥거렸다. 선우야, 내 결혼식에 와서 내 행복한 모습을 봐. 너는 평생 저런 행복을 누릴 수 없을 거야. 민혁의 조롱에 선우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민혁의 비열한 행동에 분노했지만 복수를 위해 참았다. 그는 민혁의 결혼식에 가서 민혁의 비열함을 드러내고 자신의 복수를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선우는 민혁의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대저택으로 향했다. 대저택은 화려하고 웅장했다. 하객들은 모두 값비싼 옷을 입고 있었다. 그들 사이에서 선우는 마치 다른 세상 사람처럼 보였다. 그는 한 구석에 조용히 서서 결혼식을 지켜보았다. 민혁과 그의 신부는 행복해 보였다. 선우는 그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결혼식이 끝나고 피로연이 시작되었다.
민혁은 선우에게 다가와 말했다. 선우야, 네가 올 줄은 몰랐어. 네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줄 몰랐어. 하지만 내 신부의 드레스보다는 못하네. 민혁은 비열한 미소를 지으며 선우의 옷을 비웃었다. 선우는 민혁의 조롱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저 조용히 서 있었다. 그때 선우의 눈에 한 여자가 들어왔다. 그녀는 낡고 해진 옷을 입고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멍이 들어 있었고 그녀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녀는 다름 아닌 선우의 아내 지은이었다. 선우는 지은을 보고 충격에 빠졌다. 그는 지은이 민혁에게 학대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그는 지은에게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웠다. 지은아, 괜찮아. 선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빛나고 있었다. 지은은 선우의 목소리를 듣고 고개를 들었다. 그녀는 선우의 얼굴을 보고 놀랐다. 그녀는 선우의 얼굴에서 8년 전의 모습을 떠올렸다. 그녀는 선우를 향해 눈물을 글썽였다. 선우야, 너 정말 살아있었구나. 지은의 말에 선우는 그녀를 품에 안고 눈물을 쏟아냈다. 그는 지은이 살아있다는 사실에 안도했다. 그때 민혁이 선우와 지은에게 다가왔다. 지은아, 너 뭐 하는 거야? 당장 나에게. 와, 민혁은 지은의 손을 잡아끌었다. 선우는 민혁의 손을 뿌리치고 말했다. 민혁 씨, 당장 지은에게서 손 떼요. 지은은 제 아내입니다. 선우의 단호한 태도에 민혁은 당황했다. 그는 선우가 지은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지은의 약점을 이용해 선우를 공격하기로 결심했다. 민혁은 선우에게 말했다. 선우야, 네가 지은을 사랑하는 건 알겠지만 지은은 이미 내 아이의 엄마야. 네 아이는 죽었어. 지은이가 죽였다고. 민혁의 말에 선우는 충격을 받았다. 그는 지은의 얼굴을 보았다. 지은의 얼굴은 창백하게 질려 있었다. 지은은 선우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는 민혁의 비열한 음모에 갇혀버렸다. 선우는 지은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아이를 위해 이 모든 것을 이겨내기로 결심했다. 민혁의 비열한 말에 이선우는 분노했다. 그는 지은과 아이를 위해, 그리고 자신의 복수를 위해 민혁의 비열한 음모를 이겨내기로 결심했다. 선우는 민혁의 손을 뿌리치고 지은을 품에 안았다. 지은아, 괜찮아. 내가 왔어. 이제 내가 너를 지켜줄게.
선우의 따뜻한 품에 안긴 지은은 눈물을 쏟아냈다. 그녀의 눈물은 8년 동안의 고통과 서러움이 담겨 있었다. 선우는 지은을 데리고 피로 연장을 빠져나왔다. 민혁은 그들의 뒤를 쫓아와 소리쳤다. 지은아, 너 어디 가는 거야? 너는 내 거야. 내 아이의 엄마라고. 민혁의 비열한 외침에 선우는 멈춰서서 그를 바라보았다. 민혁 씨, 당장 지은에게서 손 떼어. 지은은 제 아내입니다. 당신의 아이를 낳은 여자가 아니라 제 아이를 낳은 제 아내입니다. 선우의 단호한 태도에 민혁은 당황했다. 그는 선우가 지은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선우는 지은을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향했다. 지은은 8년 만에 다시 만난 선우의 품에서 안정을 찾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 있었다. 그녀는 선우에게 말했다. 선우야, 나는 더 이상 너의 아내가 아니야. 나는 민혁 씨의 아내야. 나는 민혁 씨의 아이를 낳았어. 나는 이제 더 이상 너를 사랑할 자격이 없어. 지은의 말에 선우는 그녀를 품에 안고 말했다. 지은아, 괜찮아. 나는 너의 과거가 어떻든 상관없어. 나는 너를 사랑해. 너의 과거가 아니라 너의 현재와 미래를 사랑해. 선우의 따뜻한 말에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선우는 지은에게 벚꽃 모양의 목걸이를 건넸다. 지은아, 이 목걸이 기억나? 8년 전 내가 너에게 주었던 목걸이야. 이 목걸이는 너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야. 지은은 목걸이를 보고 놀랐다. 그녀는 그 목걸이를 8년 전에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목걸이를 손에 쥐고 눈물을 쏟아냈다. 그녀는 목걸이를 통해 8년 전의 추억을 떠올렸다. 그때 지은의 얼굴에 흉터가 보였다. 선우는 지은의 얼굴에 난 흉터를 보며 충격을 받았다. 지은아, 이 상처는 뭐야? 선우의 질문에 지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는 그 흉터가 민혁에게서 받은 학대의 흔적이라는 것을 말할 수 없었다. 그녀는 선우가 자신을 미워할까봐 두려웠다. 선우는 지은의 침묵을 오해했다. 그는 지은이 자신의 과거를 숨기려고 한다고 생각했다. 그때 선우의 집 앞에서 낯선 남자들이 나타났다. 그들은 민혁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선우를 공격하고 지은을 납치하려 했다. 선우는 지은을 보호하기 위해 그들과 싸웠다. 선우는 그들을 모두 제압하고 지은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다. 지은은 선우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선우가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다는 사실에 감동했다. 그녀는 선우에게 말했다. 선우야, 나를 믿어줘. 나는 너를 배신한 적 없어. 나는 너의 아이를 죽이지 않았어. 민혁 씨가 나를 가두고 나를 학대했어. 그는 너의 아이를 죽였다고 거짓말을 했어. 지은의 말에 선우는 충격을 받았다. 그는 지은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그는 지은을 품에 안고 말했다. 지은아, 괜찮아. 나는 너를 믿어. 이제부터 내가 너를 지켜줄게. 선우는 지은의 말에 깊은 분노를 느꼈다. 그는 민혁에게 복수하고 지은과 아이의 행방을 찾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나약한 남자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복수를 위해 어떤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선우는 지은의 충격적인 고백을 듣고 분노에 휩싸였다. 그는 민혁의 비열한 음모를 밝히고 지은과 아이의 행방을 찾기로 결심했다. 그는 지은의 손을 잡고 그녀에게 말했다. 지은아, 괜찮아. 내가 왔어. 이제 내가 너를 지켜줄게. 선우의 따뜻한 말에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선우의 품에 안겨 안정을 찾았다. 다음 날 아침, 선우는 지은을 데리고 병원으로 향했다. 그는 지은의 상처를 치료하고 그녀의 건강 상태를 확인했다. 지은은 8년 동안 민혁에게 학대당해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 있었다. 선우는 지은의 상처를 보며 깊은 슬픔과 분노를 느꼈다. 그는 민혁에게 복수하고 지은의 아픔을 치유해주겠다고 다짐했다. 한편 민혁은 선우와 지은이 함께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다. 그는 선우가 지은을 데리고 도망쳤다고 생각했다. 그는 선우를 찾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다. 그는 언론을 통해 선우가 지은을 납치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선우의 회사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민혁은 선우의 사업을 방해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다. 하지만 민혁의 노력은 모두 허사였다. 선우는 그의 비열한 음모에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민혁의 음모를 역이용해 그의 회사를 위기에 빠뜨렸다. 선우는 민혁의 사업을 방해하고 그의 비리를 파헤쳤다. 선우는 민혁의 추악한 본성을 세상에 드러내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선우는 민혁의 회사가 주최하는 자선 파티에 참석했다. 민혁은 선우와 지은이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충격에 빠졌다. 그는 지은에게 다가가 말했다. 지은아, 너 어떻게 여기에 왔어? 너는 내 여자야, 내 아이의 엄마라고. 민혁은 지은의 손을 잡고 끌어당겼다. 선우는 민혁의 손을 뿌리치고 말했다. 민혁 씨, 당장 지은에게서 손 떼요. 지은은 제 아내입니다. 당신의 아이를 낳은 여자가 아니라 제 아이를 낳은 제 아내입니다. 선우의 단호한 태도에 민혁은 당황했다. 그는 선우가 지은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지은의 약점을 이용해 선우를 공격하기로 결심했다. 민혁은 선우에게 말했다. 선우야, 네가 지은을 사랑하는 건 알겠지만 지은은 이미 내 아이의 엄마야. 네 아이는 죽었어. 지은이가 죽였다고. 민혁의 말에 지은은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민혁의 비열한 음모에 갇혀버렸다. 그때 선우의 눈에 민혁의 아들 세리가 들어왔다. 세리는 지은의 옆에서 울고 있었다. 선우는 세리의 얼굴을 보며 충격에 빠졌다. 세리는 선우의 아이와 너무나 닮아 있었다. 선우는 세리가 자신의 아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민혁의 비열한 거짓말에 분노했다. 그는 민혁에게 소리쳤다. 민혁 씨, 당신이 제 아들을 죽였다고 거짓말을 했군요. 이 아이는 제 아들입니다. 제 아들을 제게 돌려주세요. 선우의 말에 민혁은 당황했다. 그는 선우가 세리의 정체를 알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민혁은 세리를 데리고 도망치려 했지만 선우의 경호원들에게 제지당했다. 선우는 세리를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다. 그는 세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안도했다. 그는 지은과 세리를 함께 품에 안고 말했다. 지은아, 세리야. 이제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이제 우리 세 사람은 영원히 함께할 거야. 선우의 따뜻한 말에 지은과 세리는 눈물을 흘렸다. 그들은 선우의 품에 안겨 안정을 찾았다. 선우는 민혁에게 복수하고 지은과 세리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그는 민혁의 비리를 세상에 폭로하고 그의 회사를 무너뜨렸다. 민혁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쓸쓸하게 홀로 남겨졌다. 그는 지은과 세리를 잃고 자신의 추악한 본성을 후회했다. 그는 선우의 복수에 의해 파멸하고 말았다. 이선우는 아들 세리를 품에 안고 아내 지은과 함께 민혁의 눈앞에서 당당히 걸어 나왔다. 민혁은 충격과 분노로 온몸을 떨었다. 그는 자신이 8년 동안 철저히 속여왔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보았다. 민혁은 두 사람이 사라지는 뒷모습을 향해 이선우, 네 놈이 감히 라고 절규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힘을 잃고 있었다. 선우는 지은과 세리를 안전한 은신처로 데려갔다. 8년 만에 완전한 가족의 모습을 되찾은 그들의 밤은 따뜻한 눈물과 사랑으로 가득 찼다. 지은은 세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안도했고 선우는 지은이 8년 동안 겪었을 고통을 생각하며 마음 아파했다. 그는 지은의 얼굴에 남은 흉터를 어루만지며 민혁에게 반드시 복수하겠다고 다짐했다. 다음 날 선우는 민혁을 무너뜨릴 결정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 움직였다. 그는 아버지의 유품인 책에서 발견한 힌트를 바탕으로 민혁이 지난 8년간 저지른 모든 비리를 낱낱이 파헤쳤다. 민혁은 선우를 제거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지만 선우는 이미 한 발 앞서 있었다. 그는 민혁이 보낸 암살 시도를 가볍게 제압했고 민혁의 추악한 음모를 언론에 폭로할 준비를 마쳤다. 며칠 뒤 서울의 중심부에서 열린 대규모 기자회견장. 민혁은 이 가문의 차기 총수로서 화려한 연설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야망과 오만함이 가득했다. 하지만 그때 선우가 지은과 세리의 손을 잡고 기자회견장에 나타났다. 모든 카메라와 시선이 그들에게로 향했다. 민혁은 얼어붙은 채 그들을 바라보았다. 선우는 마이크를 잡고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선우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제 아내 김지은, 이 아이는 제 아들 이셀입니다. 선우의 말에 기자들은 경악했고 민혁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선우는 민혁이 지난 8년간 지은과 세리를 어떻게 학대하고 속여왔는지, 그리고 이 가문의 이름으로 저지른 모든 비리를 낱낱이 폭로했다. 그는 민혁의 불법 자금 조성, 탈세, 그리고 자신의 아내와 아들을 납치하고 학대한 증거들을 제시했다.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혼란에 휩싸였다. 민혁은 모든 것이 거짓말이라고 소리쳤지만 선우가 제시한 증거들은 너무나 명백했다. 그때 지은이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8년 전, 저는 남편이 해외로 떠난 후 이 가문의 감옥에 갇혀 지냈습니다. 민혁 씨는 제게 남편이 죽었다고 거짓말했고 제 아이를 빼앗아갔습니다. 제 아이는 8년 동안 저를 엄마라고 부르지 못했습니다. 민혁 씨는 저를 이 가문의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지은의 눈물 어린 고백에 기자들은 모두 숙연해졌다. 그들은 그녀의 상처와 고통을 느꼈다. 민혁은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다. 선우는 민혁을 바라보며 말했다. 민혁 씨, 당신은 모든 것을 가졌지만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가족도, 사랑도, 인간성도 모두 잃었습니다. 당신이 저에게 남긴 것은 오직 복수심뿐입니다. 이제 당신은 모든 것을 잃게 될 겁니다. 선우의 말은 차가웠지만 그 안에는 8년 동안 쌓아온 분노와 슬픔이 담겨 있었다. 결국 민혁은 경찰에 체포되었다. 이 가문은 민혁의 비리와 함께 몰락했다. 그들의 추악한 실체가 세상에 드러나면서 그들은 모든 것을 잃고 사회적으로 매장되었다. 선우는 마침내 복수에 성공했다. 그는 지은과 세리의 손을 잡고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복수에 얽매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지켜낸 영웅이었다. 그의 삶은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었다. 민혁 이 몰락하고 이 가문의 추악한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면서 이선우는 마침내 복수에 성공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갇혀 살지 않았다. 그의 옆에는 사랑하는 아내 지은과 8년 만에 되찾은 아들 세리가 있었다. 그들의 삶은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었다. 선우는 지은과 세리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그는 지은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심리학자를 고용하고 매일 밤 그녀의 손을 잡고 위로했다. 그는 세리에게 8년 동안 주지 못했던 사랑을 쏟아부었다. 세리는 선우의 따뜻한 사랑 덕분에 점차 마음을 열었고 그를 아빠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선우는 세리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눈물을 글썽였다. 한편 지은은 선우의 도움으로 8년 동안의 악몽에서 벗어났다. 그녀는 선우의 따뜻한 사랑과 세리의 순수한 웃음 덕분에 다시 웃음을 되찾았다. 그녀는 선우에게 말했다. 선우야, 정말 고마워. 너 덕분에 내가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어. 너는 내게 세리와 나의 삶을 모두 되찾아 주었어. 선우는 지은의 손을 잡고 말했다. 지은아, 나는 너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 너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냈어. 나는 그저 너의 옆에 있어 주었을 뿐이야. 선우는 지은의 재능을 다시 꽃피울 수 있도록 도왔다. 지은은 한때 촉망받는 디자이너였지만 민혁에게 학대당하면서 그 꿈을 포기해야 했다. 선우는 그녀를 위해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를 만들어 주었고 그녀의 디자인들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지원했다. 지은은 다시 펜을 잡고 디자인을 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디자인에는 8년 동안의 아픔과 고통, 그리고 선우와 세리를 향한 사랑과 희망이 담겨 있었다. 그녀의 디자인들은 출시되자마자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다. 선우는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이 가문의 총수 자리에 올랐다. 그는 민혁과는 달리 정직하고 투명한 경영을 펼쳤다. 그는 이 가문의 이름을 선우그룹으로 바꾸고 과거의 모든 악습을 청산했다. 선우그룹은 선우의 리더십 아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깨끗한 기업으로 성장했다. 선우는 민혁에게 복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가문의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역사를 썼다. 어느 날 저녁, 선우는 지은과 세리와 함께 행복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다. 세리는 선우에게 말했다. 아빠, 우리 세 사람은 이제 영원히 함께하는 거지. 선우는 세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물론이지. 우리 아들, 우리는 영원히 함께할 거야. 선우는 지은과 세리를 품에 안고 눈물을 글썽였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는 민혁의 비열한 음모와 이 가문의 악습에 의해 모든 것을 잃었지만 결국 모든 것을 되찾았다. 그의 삶은 이제 시작이었다. 민혁, 민혁. 이 몰락하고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후 선우, 선우와 지은, 지은, 그리고 세리, 세리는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 선우는 이 가문의 악습을 청산하고 선우그룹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깨끗한 기업으로 성장시켰다. 지은은 선우의 든든한 지원 아래 세계적인 디자이너로 명성을 떨쳤다. 그녀의 디자인들은 사랑과 희망이라는 메시지를 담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했다. 세리는 지은과 선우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건강하고 밝은 아이로 자랐다. 8년 동안의 어두운 그림자는 사라지고 그의 얼굴에는 늘 환한 웃음이 가득했다. 선우와 지은은 세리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겼다. 그들은 잃어버렸던 8년의 시간을 메우기 위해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을 나누었다. 어느 맑은 가을날, 선우와 지은은 세리와 함께 바닷가로 여행을 떠났다. 세리는 하얀 모래사장 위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었다. 지은은 세리의 행복한 웃음소리를 들으며 선우의 어깨에 기대어 미소 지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8년 전, 선우가 떠나기 전에 순수하고 아름다운 미소가 되살아나 있었다. 선우야, 고마워. 지은이 나지막이 말했다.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아직도 그 지옥 같은 곳에서 살고 있었을 거야. 너는 나에게 세리와 나의 삶을 모두 되찾아 주었어. 선우는 지은의 손을 잡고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췄다. 지은아, 나는 당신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요. 당신은 스스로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냈어. 나는 당신의 용기와 강인함에 매일 감동하고 있어. 그리고 세리는 우리의 삶을 완성해준 축복이야. 세리는 그들에게 달려와 두 사람의 손을 잡고 소리쳤다. 엄마, 아빠, 빨리 와서 같이 놀아요. 선우와 지은은 서로를 바라보며 활짝 웃었다. 그들은 세리의 손을 잡고 함께 바닷가를 달렸다. 그들의 앞에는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하늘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있었다. 그들의 삶은 이제 완전한 행복으로 가득 찼다. 그들은 잃어버린 시간보다 더 소중한 현재를 살아가고 있었다. 선우는 사랑하는 가족을 얻었고, 지은은 자신의 꿈을 되찾았으며, 세리는 진정한 가족의 품을 찾았다. 그들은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갇히지 않았다. 그들의 삶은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었다.